안경환 법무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가장 지금 말들이 많죠.
네, 난리입니다, 난리. 막.
예. 안경환 후보자에 대한 논란이 뭐예요?
남자란 무엇인가라고 그러니까 안경환 후보자가 쓴 책이 있는데 거기 내용을 어, 일부만 발췌해서 조선일보식으로, 조선일보가 그런 거 잘하지 않습니까?
음.
그 전체 맥락에서 이렇게 몇 개 그 한 줄만 딱 끄집어내 가지고 그 사람 원래 뜻이 이런 거다라고 이제 확대 해석하는 그런 방향으로 해서 성매매를 뭐 긍정적으로 평가한다, 뭐 이런 또 악의적인 보도도 있고요. 그러니까 남자를 너무 뭐 심하게 뭐 비하한다, 뭐 남성 역차별 뭐 이렇게 가고 있는 사람이다, 뭐 이런 비난들도 있고.
음.
근데 이 책을 찬찬히 보면 굉장히 이 좀 비유적인 표현들이 많아서 어떤 뭐든지 어떤 한 글자만 가지고 와도 오해할 만한 게 너무 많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남자란 무엇인가에 나오는 이백칠십육 쪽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음.
문제된 법관의 연령이라면 대개 결혼한 지 십오 년 내지 이십 년이다. 아내는 한국의 어머니가 대부분 그러하듯이 자녀 교육에 몰입한 나머지 남편의 잠자리의 보살핌에는 관심이 없다.
음.
이런 답답한 사정이 위법과 탈선의 변명이 될 리는 없다. 다만 남자의 성욕이란 때로는 어이없이 악마의 유혹에 굴복한다. 이는 사내의 치명적 약점이다. 이게 이런 식으로 남성들의 그 성매매가 어느 정도 합리적인 선택일 수도 있다라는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경환 후보자의 의도는 그게 아니라 남성이 가지고 있는 취약점, 남성의 그 태생적인 약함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이 생활 속에서 이런 식으로 드러난다고 이야기를 하려고 했던 거지, 그게 뭐 성매매 자체를 합법화시킨다거나 뭐 그게 그럴 수도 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뭐 용서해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는 절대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너무 악의적으로 지금 왜곡 보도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거기에 뽑아낸 타이틀 중에 하나가 이렇게도 뽑아냈더라고요. 술엔 여자 필수, 판사 성매매, 아내 탓도.
그러니까 그, 그 자체가, 그러니까 술자리에 여성이 필수라고 하는 게 안경환 후보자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뜻이 아니고, 그러니까
맞습니다. 예.
지금 그, 예.
보통 남자들 머릿속에 그런 사, 그, 그 환상이 있다는 거예요. 젊은 여자에 대한 그 환상이라든지 어떤 성에 대한 환상이 이렇게 잘못 각인돼 있어가지고 남자를 굉장히 좀 약하게 만드는데, 그런 불완전한 존재를 중심으로 남성 중심적인 사회 문화가 굉장히 만들어져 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인식하고 바꿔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인데.
음.
<laughs>
이분이 법조인이시지만 문학소녀잖아요.
소년.
소년, 죄송합니다.
소년, 예.
문학 <laughs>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여성이셨어?
어머, 어머, 어머.
음.
그러면은 이것을 쓸 때 내가 이렇게 생각한다가 아니고 무조건 그 보면은 이게 큰 틀을 봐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림을 이쁘게 그려주면서 거기에 내가 몰입되게, 몰입된 거는 맞아, 이 사람들이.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 기사를 쓸 때, 아, 저 사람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를 일 대일로 매치한 것 자체가 너무나도 이상한 거죠.
음. 그래서 지금 그 한인섭 서울대 법대 교수님이 쓰신 글이 하나 있어요. 그것을 잘 정리를 하셨으니까 한번 읽어보는데요. 마차님,
한인섭님의 페이스북 내용입니다. 악마의 짜집기 작동 중. 안경환 교수님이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되어 인사청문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양한 공격거리가 던져질 터인데 첫 공격이 뜻밖에도 안 교수의 왜곡된 여성관이라는 게 놀랍네요. 선생의 책 중에서 일부를 악의적으로 발췌해서 책 내용이 문제가 될 소지가 있다라고 교묘히 흠집을 내놓았는데 한번 봅시다. 일. 티비조선 왈. 지난해 중년의 부장판사가 성매매하다 적발된 사건을 놓고는 위법의 변명이 될 수 없다라고 전제하면서도 문제된 법관 연령이라면 아내는 자녀교육에 몰입해 남편 잠자리 보살핌엔 관심이 없었다며 배우자의 책임을 거론했습니다.
이게 티비조선의 말이고,
네.
네.
어.
그래서 일 다시 이를 쓰셨는데요. 실제 내용은 안경환에 져서 남자란 무엇인가에 나오네요. 다음과 같이요. 이백칠십육 쪽에 방금 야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부분이에요. 문제된 법관의 연령이라면 대개 결혼한 지 십오 년 내지 이십 년이다. 아내는 한국의 어머니가 대부분 그러하듯이 자녀 교육에 몰입한 나머지 남편의 잠자리 보살핌에는 관심이 없다. 이런 답답한 사정이 위법과 탈선의 변명이 될 리는 없다. 다만 남자의 성욕이란 때로는 어이없이 악마의 유혹에 굴복한다. 이는 사내의 치명적 약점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인섭 님이 문제 현상을 탈선한 남자 입장에서, 사회적 입장에서, 평가적 입장에서 여러 각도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남자라는 인간의 치명적 약점을 꼬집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배우자의 책임을 거론한 것으로 왜곡 평가하여 마치 안 교수가 탈선은 아내 책임으로 몰아간 듯이 왜곡하고 있네요. 그렇게 해석하는 거야 기자의 자유지만 정치적 공격을 위해 그렇게 왜곡하는 건 비난받아 마땅하지요.
음.
비난받아야죠.
네. 두 번째, 성매매에 대해 논란되는 부분도 있다고 합니다. 티비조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젊은 여성의 몸에는 생명의 샘이 솟는다 라면서 여성을 원하는 게 사내의 염원이어서 성매매는 근절하기 어렵다고도 썼습니다. 라고 브리핑을 했어요. 이에 대해서 한임섭 교수는 실제 내용은 역시 남자란 무엇인가의 한 부분입니다. 인간의 몸이 재화로 거래된 역사는 길다. 노예제도가 대표적 사례다. 젊은 여성의 몸에는 생명의 샘이 솟는다. 그 샘물에 몸을 담아 거듭 탄생하고자 하는 것이 사내의 염원이다. 이 부분이 백이십 쪽에 나옵니다. 어떤가요? 인간 몸을 재화로 삼는 노예제도의 맥락에서 이해해야 한다고 쓴 앞문장은 기자의 눈에 보이지도 않는 모양이지요.
성매매를 예찬했다는 다른 언론 기사도 있네요. 그 책의 다음 부분을 읽어보시죠. 자본주의 체제 아래서는 성도 상품이다. 성노동이 상품으로 시장에 투입되면 언제나 사는 쪽이 주도하게 되고 착취가 일어난다. 사회적 관점에서 볼 때 성매매는 노동자의 절대 다수인 여성을 차별하고 착취하는 악의 제도로 머무를 수밖에 없다. 그런 의미에서 성매매는 마지막까지 살아남을 남성 지배 체제라고나 할까? 이 부분이 백십삼 쪽에 나옵니다. 분명히 성매매는 차별, 착취의 악의 제도라 쓰고 남성 지배체제의 폐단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자는 안경환 교수가 성매매를 정당화하는 것처럼 은근슬쩍 쓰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가히 악마적 발췌 편집입니다. 다른 언론에서 유사 기사가 막 퍼지고 있더군요. 이 남자란 무엇인가 책은 아주 복합적입니다. 남녀 관계만큼 온갖 편견, 지식, 고정관념이 판치는 곳이 달리 없고 온갖 학문과 예술이 거기 달려듭니다. 사회제도, 문화도 그를 둘러싸고 있고요. 그런 다양한 측면에 대해 그야말로 풍부하게 지식을 모아 펼치기에 한마디로 요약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같이 악마적 발췌 편집을 하여 본 뜻을 왜곡하고 인사청문회의 먹잇감으로 삼는 짓거리에 대해서는 단호히 질타를 먹여야 할 것입니다. 현명한 시민은 언론의 현혹과 주술에 더 이상 속지 말아야지요.
예.
라고 올려주셨네요.
그게 그거예요. 저도 뭐 팟캐스트 하면서 굉장히 많이 느끼는 건데, 대부분의 사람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전체 방송의 내용보다는 한 줄의 문장 갖고 트집을 잡으시잖아요.
예, 예.
전체 맥락을 읽어보는 게 중요한 건데, 그 안경환 후보자가 왜 이렇게 공격을 받을까? 여기 이제 우리가 해석하기 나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만큼 기득권들한테는 불편한 존재인 거라고 봐요.
음. 예, 굉장히 불편한 사람이죠.
예.
무섭죠.
예.
지금 개혁을 하셔야 되는데 다 제자잖아.
어.
서울대 제자들이잖아요.
그러네, 그러네. 어.
그럼 뭐 할 거야? 자네라고 안 하실 테이지만은 자기들이 알아서 머리 숙이는 문화인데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지금.
음.
그렇다고 해가지고 너무나도 치명적인 잘못을 했다고 지금 내세워야 되는데 내세울 게 없잖아.
근데 조선일보가 작년에 이 책이 나왔을 때는 엄청 또 칭찬을 했어요.
완전 호평을 썼어요.
눈물도 흘려서는 안 돼. 비장한 말에 짓눌린 남자들이라고 헤드라인을 뽑으면서 이 책이 남자를 굉장히 대변을 잘했다. <laughs> 이 칭찬을 한 페이지 가득 쓴 또 이런 기록이 나왔어요.
예. 음.
방송은 오늘은 뭐 도종환, 김영춘, 김부겸, 김현미 이런 분들의 슈퍼 수요일이라고 부르죠. 수요일 날 청문회 하고요. 그 얘기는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만, 앞으로 이제 계속 장관 후보자들이 올라오고 이제 청문회를 하게 되는데, 지금 딱 특히 자유한국당은 그 중에 한 명은 꼭 떨어뜨릴 거야 하는 그 결의에 불타 있는 상태라서 계속 지금 타겟팅을 하고 있는데요.
예.
지금 안경환 후보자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현재 개혁 대상이라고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 중에 가장 탑에 서 있는 검찰 개혁의 당사자이기 때문에 기득권들이 쉽게 놔줄 리는 없는 것이고요. 책을 썼는데 책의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공격하는 건 난 이렇게 보거든요, 솔직히. 뭐 이게 말고 탁현민 뭐 그 부분도 지금 요즘에 그게 회자되고 있는데 나 이렇게 봐요.
예.
그 사람이 그 역할에 맞느냐가 일단 중요하고요. 일 잘할 수 있는 사람이냐가 중요하고, 두 번째 여성관이라든지 이런 거는 나는 그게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특별하게 뭔가를 혐오하거나 비하하거나 이런 기본적인 마인드 갖고 있는 사람이란 모르겠지만 책의 이 모든 표현들을 문제 삼아가지고 방송도 해보면 그런 게 있거든요. 나는 전혀 여성 비하의 목적이 없는데 그 많은 수백 개의 방송들 중에서 여성의 비하적인 아주 관습적인 표현을 하나 썼다고 해서 이 사람이 여성 비하 있는 것처럼 부적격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느낌들 제가 많이 받아보는 입장에서는 디테일 갖고 전혀 안경환 후보자는 자기 책을 몇 권 쓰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표현 기억도 안 나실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 시점에 있어서의 자기의 생각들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보는데,
<laughs>
그리고 문학적인 표현은요, 그만큼은 좀 이해를 해야 돼요. 그 문학적인 표현하고 관습적인 거는 또 별개로 봐야 되고, 관습적인 표현 자체를 하는 것, 말을 하는 것조차도 인지가 안 되는 게 문제라는 게 비난을 받는 게 있어서 그건 정말 별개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것은.
그리고 이분이 굉장히 존경받는 법학 교수이자 인권위원장이었기도 하고, 어, 여성 그 인권, 그 여성 평등 문제에 대해서 이제 기여한 바가 많아서 여성단체에서 상도 수상하셨던 분이에요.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절대 무슨 뭐 여성을 비하한다거나 뭐 역으로 뭐 남성을 뭐 격하시킨다거나 이런 의미, 그 의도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 현실을 그대로 바라보면, 있는 그대로 뜯어보면 너무 남성 중심적으로 우리 사회가 만들어져 있다. 그거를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게 이제 이분의 기본 그 주장이시거든요. 맞는 말이잖아요. 그걸 가지고 그 표현 한 줄, 뭐 생명의 샘, 뭐 생, 생명의 샘물? 예, 뭐 그, 그거 자체가 그 사람의 생각 자체인 것처럼 몰고 가는 건 너무 비겁합니다.
음,
아무도 안 도와줬을 때 피우진 지금 보훈처장님을 위해서 헌법재판소에 라 하고 거기에 그 대변을 해주신 분입니다.
음. 자, 그러면은 안경환 후보자에 대한 트윗 한번 보겠습니다.
그 미호님이 안경, 안경환 교수님의 남자란 무엇인가를 직접 본 입장에서는 티비조선의 보도 내용 캡처해 제시하면서 앵무새처럼 따라 읽는 사람들 귀엽기도 하고 일상생활 걱정도 되고 뭐 그렇습니다. 크크크크. 그래, 판결문, 판결문 안 보고 판례 평석도 하고 영화 안 보고 영화평도 하는데 뭐 그깟 이렇게 하셨는데, 요즘 영화 안 보고 영화평 하는 그 평론가들도 많고, 어, 그, 저기, 판결문 내용도 제대로 안 읽어보고, 그 기사에 나온 것만 가지고 뭐 판례 평석 내리고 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이제 그러는데, 사실 확인을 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음,
근데 검색 몇 번만 해보면 요즘 세상에는 그 반대 의견도 충분히 확인해 볼 수 있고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데, 내 눈앞에 그냥 수동적으로 이렇게 쭉 펼쳐지는 거 말고는 더 이상 찾아보는 게 귀찮은가 봐요, 많은 사람들이.
음,
그러니까 더 악의적이고 왜곡된 게 더 멀리 많이 퍼지는 것 같습니다.
음. 내가 다 내 인맥만 갖고 일을 할 수는 없잖아요.
예, 예,
그러면 어떤 사람, 여러 사람한테 사람 좀 추천해 받아 오기도 하고, 물론 지금 현재는 이제 청와대의 공식 인사 시스템들을 또 활용하겠지만 결국 낙점하는 사람 대통령이잖아요.
예,
그럼 그 중에 이제 안을 여러 명을 올리면은 법무부 장관 후보에 하마평에 올랐던 분들도 후보 리스트에는 올랐을 거예요. 거기서 이제 낙점, 그러니까 점을 딱 찍어서 이 사람으로 할 거야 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가려 평가하는 어떤 능력 같은 거라고 보는데, 가끔씩 이런 후보자들이 이렇게 올라올 때마다 깜짝 놀라는 게, 이건 어떤 느낌이냐면은 네티즌들이 트위터나 이런 에스엔에스상에 대통령이 바뀌면 뭐 정권 교체하면 누구누구를 어떤 자리에 임명했으면 좋겠다고 했던 리스트군들 있잖아요.
예.
그걸 더 능가하는 경우가 꽤 있어요.
예, 그래서 좀 많이 놀라는 게 있죠.
어, 어, 어.
우리나라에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이렇게 많았나 싶은
맞아요.
음.
것도 있고.
이상봉님의 트윗입니다. 안경환 남자란 무엇인가? 크. 내가 직접 읽고 판단해 보겠다. 서울법대 학장 시절 최초로 여성 교수를 무려 네 명이나 채용하고 또 인권위원장 시절이나 기타 이력에서 여성 인권에 크게 기여한 점이 엿보이니 내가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평가해 보겠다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왜곡된 거 읽지 말고 책을 읽고 이거를 문학적으로 보고 이걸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왜냐하면 어, 지금 음, 여성운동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분노에 차 올라왔고 이 정도면은 너네들이 보수하고 다를 게 뭐가 있냐 하고 굉장히 비난을 많이 하고 표 의원이 이거에 대해서 그 링크를 하나 올려주시는 거기에 악플이 막 쫙쫙 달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가짜뉴스에 속으면 안 된다는 그게 지금 핵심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미담이 나오고 있는데요. 시크문이라는 분이 올려주신 게 안경환 후보자가 조해진 전 의원이 가난했던 대학 시절 등록금을 빌려주고 아직까지 돌려받지 않는다는 <laughs> 그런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우석훈 박사의 트윗에는요. 나는 우석훈, 내가 본 많은 한국의 학자 중에서 최고로 생각하는 양반은 안경환 선생이다. 이건 나의 진심이다. 나는 경제학, 그 양반은 법학, 그런 전공 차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진짜로 최고다. 인격적으로. 라고 올려주셨어요.
인권위원장 하실 때 이명박이 인권위 기능을 되게 축소시켜가지고 음. 그 항의하는 뜻으로 그 사퇴하셨거든요.
그냥 박차고 나오셨어요.
음.
그때 인권위 내부에서 안경환 위원장님을 붙잡기 위해서 거의 농성 비슷한 수준으로 붙잡았었어요.
네.
많이 우시, 우시는 분들도 많았고 내부적으로 그 다음 위원장을 못 오도록 하려고 많이 노력했었어요.
음.
행복을 찾아서님의 트윗입니다. 안경환 교수에 대한 여성 시각에 대한 비난에 대해 내가 제시하고 싶은 물음이 있다.
이분 자기보다 여덟 살 적고 단군 이래 최초 여성 법무장관이었던 강금실 전 장관이 법무장관 시절 사법개혁을 위해 기꺼이 도왔던 분이거든? 이라고 올려주셨습니다.
대단하신 분이네요.
예.
네.
어. 그런 분이니까 낙점 받았겠죠. 지금 문재인 정부의 첫 번째 사업 중에 하나가 검찰개혁이잖아요.
예.
그거를 이제 하실 분, 검찰개혁을 하기 위해서는 검찰이 법무장관을 하면 안 된다. 검찰 출신이. 그런 어떤 확실한 원칙하에 심지어 뭐 판사나 변호사 이런 것도 안 하신 분.
예.
그런 분이 하시는 거예요.
학자시잖아요. 예.
그 조국 민정수석이 그 자리에 올라갈 때부터 좀 어쩌면 예견됐을 수도 있는 안경환 후보자에 대해서 댓글이 들어오는데 오늘 제가 재밌는 게 정말 웃겼던 게 새누리당 이은재 의원 있잖아요.
음.
그 정말 그 국회의원이라고 보기 어려운 천박함의 어떤 결정체에 그분 계시죠.
예. 사퇴하세요!
어, 그러니까 그분이 오늘 문재인 정권이 내놓는 인물들 하나하나마다 다 불량품이라고. 연병.
진짜 싸대기를 때리고 싶다. <laughs>
자기 수준에서 봤을 땐 그게 그렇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이건 그들과는 비교 없었을 만큼 고품격인 거고요.
예.
법무부 장관 정도 되면은 그들은 어떻게 해야 하냐면은 우리나라의 사실 대통령급의 거들먹거림과 품위와 권위를 유지하면서 다닐 만한 사람들이에요. 음. 법무부 장관 후보자이신 분이 연세도 지긋해 백팩 메고 걸어다니시는 걸 보면서 야 진짜 권위주의였구나. 백팩과 양복을 이렇게 연결시키냐면요. 실제로 사회생활에 보면은 양복 입고 백팩 매는 사람들 한국적 문화는 그렇다고요. 양복은 구김이 가면 안 돼요.
예, 예.
그러니까 백팩을 멜 수가 없어. 그래서 남자들이 불편해도 한쪽에 매는 가방을 주로 드는 이유가 그런 문화 때문인데 그 나이 드신 분이 백팩을 메고 관련한 사무실로 들어서는 모습 보니까 이분은 정말 일을 열심히 할 것 같다.
예.
일단은 권위주의 없다는 게 백팩 하나가 권위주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구김살 하나 없는 그 양복 입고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법 하잖아요.
맞습니다.
음.
그것에 대해서 노란 바람개미님의 트윗입니다. 사퇴하세요. 남편 공장 특혜 법인카드로 방울토마토 고구마 장보기한 무능하고 부패한 이은재가 도종환 문체부 후보를 두고 울 대통령이 불량품 인사를 했다고 지저대고 있다. 아줌마, 당신은 일급 발암물질 폐기인 줄 모르냐? 라고 <laughs> 올려주셨습니다.
페, 페놀, 페놀.
어, 박근혜가, 박근혜가 말해왔던 사 대 악 중에 하나입니다.
아, 노란 바람개미님 보고 싶다.
이런, 이런 분들 말이에요.
그렇죠.
아니, 이 기사의 댓글이 더 웃겼어. 제 일 위가 뭔지 아세요? 너는 정품?
어, 거기에 대해서 이거.
엠에스! 음.
응, 어, 이은재 참 단어 저렴하다. 박근혜 마이 닮았네요. 라고 올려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음.
댓글에.
그 구리거울님이 안경환 교수 연세도 있는데 꼴랑 장관 자리 맡은 거 보면 사법부 개혁하고 말겠다는 의지가 불타오르는 듯.
음.
찾아보니까 안경환 교수가 사십팔 년생이시더라고요.
음.
고령화 사회에서도 일흔은 작은 나이가 아니죠. 그런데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 댓글 다신 분이요. 우리 방송을 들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들으신 분이 댓글 다셨네. 부처가 나오면 왜 가출했냐며 안 된다고 할 것이고, 맹자가 나오면 위장전입이라 안 된다고 할 것이고, <laughs> 예수가 나오면 총각이라 안 된다고 하겠지. <laughs> 근데요, 이런 건 있어. 우리 너무 그 비분 관계하실 필요는 없는데 제 생각은 그래요. 논란도 없이 막 무사 통과 패스 패스 이건 아니라고 봐.
네.
근데 이제 트집 잡는 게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화가 날 때가 있는 것이고, 이 정도 됐을 때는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딱 하나 있습니다.
계속 지지를 보내는.
촛불 집회 크게 한번 해야죠.
음.
지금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김상조 후보자를 임명 강행함으로써 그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마치 임명 강행하기를 바랬다는 듯이 이제 노골적으로 딴지를 넣고 있잖아요.
예. 음.
다 싫어. 니들 하는 것 무조건 안 해줄 거야.
예.
추경 이런 거 필요 없어.
예.
이렇게 되고 있단 말이에요.
예.
이즈음에 국민들이 주말에 한번 한 백오십만 정도 모아드려야 됩니다.
음. 채, 촛불 집회 말고 촛불 대잔치 이런 거 한번 하면 좋겠어요.
지식, 고정관념이 판치는 곳이 달리 없고 온갖 학문과 예술이 거기 달려듭니다. 사회제도, 문화도 그를 둘러싸고 있고요. 그런 다양한 측면에 대해 그야말로 풍부하게 지식을 모아 펼치기에 한마디로 요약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같이 악마적 발췌 편집을 하여 본 뜻을 왜곡하고 인사청문회의 먹잇감으로 삼는 짓거리에 대해서는 단호히 질타를 먹여야 할 것입니다. 현명한 시민은 언론의 현혹과 주술에 더 이상 속지 말아야지요.
예.
라고 올려주셨네요.
그게 그거예요. 저도 뭐 팟캐스트 하면서 굉장히 많이 느끼는 건데, 대부분의 사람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전체 방송의 내용보다는 한 줄의 문장 갖고 트집을 잡으시잖아요.
예. 예.
전체 맥락을 읽어보는 게 중요한 건데, 그 안경환 후보자가 왜 이렇게 공격을 받을까? 여기 이제 우리가 해석하기 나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만큼 기득권들한테는 불편한 존재인 거라고 봐요.
음. 예, 굉장히 불편한 사람이죠.
예.
무섭죠.
예.
지금 개혁을 하셔야 되는데 다 제자잖아.
어.
서울대 제자들이잖아요.
그러네, 그러네. 어.
그럼 뭐 할 거야? 자네라고 안 하실 테이지만은 자기들이 알아서 머리 숙이는 문화인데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지금.
음.
그렇다고 해가지고 너무나도 치명적인 잘못을 했다고 지금 내세워야 되는데 내세울 게 없잖아.
근데 조선일보가 작년에 이 책이 나왔을 때는 엄청 또 칭찬을 했어요.
완전 호평을 썼어요.
눈물도 흘려서는 안 돼. 비장한 말에 짓눌린 남자들이라고 헤드라인을 뽑으면서 이 책이 남자를 굉장히 대변을 잘했다. <laughs> 이 칭찬을 한 페이지 가득 쓴 또 이런 기록이 나왔어요.
예. 음.
두 번째, 성매매에 대해 논란되는 부분도 있다고 합니다. 티비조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젊은 여성의 몸에는 생명의 샘이 솟는다. 라면서 여성을 원하는 게 사내의 염원이어서 성매매는 근절하기 어렵다고도 썼습니다. 라고 브리핑을 했어요. 이에 대해서 한임섭 교수는 실제 내용은 역시 남자란 무엇인가의 한 부분입니다. 인간의 몸이 재화로 거래된 역사는 길다. 노예제도가 대표적 사례다. 젊은 여성의 몸에는 생명의 샘이 솟는다. 그 샘물에 몸을 담아 거듭 탄생하고자 하는 것이 사내의 염원이다. 이 부분이 백이십 쪽에 나옵니다. 어떤가요? 인간 몸을 재화로 삼는 노예제도의 맥락에서 이해해야 한다고 쓴 앞문장은 기자의 눈에 보이지도 않는 모양이지요.
성매매를 예찬했다는 다른 언론 기사도 있네요. 그 책의 다음 부분을 읽어보시죠. 자본주의 체제 아래서는 성도 상품이다. 성노동이 상품으로 시장에 투입되면 언제나 사는 쪽이 주도하게 되고 착취가 일어난다. 사회적 관점에서 볼 때 성매매는 노동자의 절대 다수인 여성을 차별하고 착취하는 악의 제도로 머무를 수밖에 없다. 그런 의미에서 성매매는 마지막까지 살아남을 남성 지배 체제라고나 할까? 이 부분이 백십삼 쪽에 나옵니다. 분명히 성매매는 차별, 착취의 악의 제도라 쓰고 남성 지배체제의 폐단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자는 안경환 교수가 성매매를 정당화하는 것처럼 은근슬쩍 쓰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가히 악마적 발췌 편집입니다. 다른 언론에서 유사 기사가 막 퍼지고 있더군요. 이 남자란 무엇인가 책은 아주 복합적입니다. 남녀 관계만큼 온갖 편견, 악마의 짜집기 작동 중. 안경환 교수님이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되어 인사청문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양한 공격거리가 던져질 터인데 첫 공격이 뜻밖에도 안 교수의 왜곡된 여성관이라는 게 놀랍네요. 선생의 책 중에서 일부를 악의적으로 발췌해서 책 내용이 문제가 될 소지가 있다라고 교묘히 흠집을 내놓았는데 한번 봅시다. 일. 티비조선 왈. 지난해 중년의 부장판사가 성매매하다 적발된 사건을 놓고는 위법의 변명이 될 수 없다라고 전제하면서도 문제된 법관 연령이라면 아내는 자녀교육에 몰입해 남편 잠자리 보살핌엔 관심이 없었다며 배우자의 책임을 거론했습니다.
이게 티비조선의 말이고,
네.
네.
어.
그래서 일 다시 이를 쓰셨는데요. 실제 내용은 안경환에 져서 남자란 무엇인가에 나오네요. 다음과 같이요. 이백칠십육 쪽에 방금 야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부분이에요. 문제된 법관의 연령이라면 대개 결혼한 지 십오 년 내지 이십 년이다. 아내는 한국의 어머니가 대부분 그러하듯이 자녀 교육에 몰입한 나머지 남편의 잠자리 보살핌에는 관심이 없다. 이런 답답한 사정이 위법과 탈선의 변명이 될 리는 없다. 다만 남자의 성욕이란 때로는 어이없이 악마의 유혹에 굴복한다. 이는 사내의 치명적 약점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인섭 님이 문제 현상을 탈선한 남자 입장에서, 사회적 입장에서, 평가적 입장에서 여러 각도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남자라는 인간의 치명적 약점을 꼬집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배우자의 책임을 거론한 것으로 왜곡 평가하여 마치 안 교수가 탈선은 아내 책임으로 몰아간 듯이 왜곡하고 있네요. 그렇게 해석하는 거야 기자의 자유지만 정치적 공격을 위해 그렇게 왜곡하는 건 비난받아 마땅하지요.
음.
비난받아야죠.
네.
적인 약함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이 생활 속에서 이런 식으로 드러난다고 이야기를 하려고 했던 거지, 그게 뭐 성매매 자체를 합법화시킨다거나 뭐 그게 그럴 수도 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뭐 용서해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는 절대 아니거든요.
음. 음.
근데 이게 너무 악의적으로 지금 왜곡 보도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거기에 뽑아낸 타이틀 중에 하나가 이렇게도 뽑아냈더라고요. 술엔 여자 필수, 판사 성매매, 아내 탓도.
그러니까 그, 그 자체가, 그러니까 술자리에 여성이 필수라고 하는 게 안경환 후보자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뜻이 아니고, 그러니까
맞습니다. 예.
지금 그, 예.
보통 남자들 머릿속에 그런 사, 그, 그 환상이 있다는 거예요. 젊은 여자에 대한 그 환상이라든지 어떤 성에 대한 환상이 이렇게 잘못 각인돼 있어가지고 남자를 굉장히 좀 약하게 만드는데, 그런 불완전한 존재를 중심으로 남성 중심적인 사회 문화가 굉장히 만들어져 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인식하고 바꿔내야 된다.
음.
뭐 이런 내용인데. <laughs>
이분이 법조인이시지만 문학소녀잖아요.
소년.
소년, 죄송합니다.
소년, 예.
문학 <laughs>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여성이셨어?
어머, 어머, 어머.
음.
그러면은 이것을 쓸 때 내가 이렇게 생각한다가 아니고 무조건 그 보면은 이게 큰 틀을 봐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림을 이쁘게 그려주면서 거기에 내가 몰입되게, 몰입된 거는 맞아, 이 사람들이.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 기사를 쓸 때, 아, 저 사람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를 일 대일로 매치한 것 자체가 너무나도 이상한 거죠.
음. 그래서 지금 그 한인섭 서울대 법대 교수님이 쓰신 글이 하나 있어요. 그것을 잘 정리를 하셨으니까 한번 읽어보는데요. 마차님,
한인섭님의 페이스북 내용입니다.
안경환 법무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가장 지금 말들이 많죠.
예, 난리입니다, 난리. 막.
예. 안경환 후보자에 대한 논란이 뭐예요?
남자란 무엇인가라고, 그러니까 안경환 후보자가 쓴 책이 있는데, 거기 내용을, 어, 일부만 발췌해서 조선일보식으로, 조선일보가 그런 거 잘하지 않습니까?
음.
그 전체 맥락에서 이렇게 몇 개, 그 한 줄만 딱 끄집어내가지고, 그 사람 원래 뜻이 이런 거다라고 이제 확대 해석하는 그런 방향으로 해서 성매매를 뭐 긍정적으로 평가한다, 뭐 이런 또 악의적인 보도도 있고요. 그러니까 남자를 너무 뭐 심하게 뭐 비하한다, 뭐 남성 역차별 뭐 이렇게 가고 있는 사람이다, 뭐 이런 비난들도 있고.
음.
근데 이 책을 찬찬히 보면 굉장히 이 좀 비유적인 표현들이 많아서 어떤 뭐든지 어떤 한 글자만 가지고 와도 오해할 만한 게 너무 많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남자란 무엇인가에 나오는 이백칠십육 쪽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음.
문제된 법관의 연령이라면 대개 결혼한 지 십오 년 내지 이십 년이다. 아내는 한국의 어머니가 대부분 그러하듯이 자녀 교육에 몰입한 나머지 남편의 잠자리의 보살핌에는 관심이 없다.
음.
이런 답답한 사정이 위법과 탈선의 변명이 될 리는 없다. 다만 남자의 성욕이란 때로는 어이없이 악마의 유혹에 굴복한다. 이는 사내의 치명적 약점이다. 이게 이런 식으로 남성들의 그 성매매가 어느 정도 합리적인 선택일 수도 있다라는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경환 후보자의 의도는 그게 아니라 남성이 가지고 있는 취약점, 남성의 그 태생
음.